요 아이비의 꽃말은, 아이비 제라늄의 꽃말은 진실한 애정이래네요. 진짜 볼수록 매력 있는 꽃이랍니다. 두 종류의 아이비 제라늄을 제가 이른 봄에 사다가 이렇게 꽃을 보네요. 여기 엔젤 아이스, 요 꽃은 엔젤 아이스 제라늄 이고요. 꽃도 피고 지고 한답니다. 이 꽃은 신품종이라고 하는 랜디 제라늄입니다. 또 꽃이 풍성해요. 밴쿠버 제라늄 꽃도 예쁘답니다. 여기 보세요. 주황색의 밴쿠버 제라늄 꽃도 예뻐요. 가지가 한 가지가 이렇게 늘어나서 옆으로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얘도 꽃이 지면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묵은 등이 밴쿠버 제라늄입니다. 이거 아이비 제라늄입니다. 아이비 제라늄이 이렇게 꽃을 예쁘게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여기도 꽃을 이렇게 풍성하게 달고 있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요. 너무너무 예쁘죠? 아이비 제라늄. 여기에 새로운 아이비 제라늄이 짜잔. 너무 예쁘죠? 색감 여러분. 이렇게 진홍색에 하얀색 줄무늬가 있는 아이비 제라늄 꽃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달고 있죠? 어머, 너무너무 예뻐요. 아침에 일어나서 베란다에 나오니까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이렇게 나 좀 바라봐 주세요 하네요. 어머, 너무 예뻐요. 제라늄 꽃보다 요 아이비 제라늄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아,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계속 피워지고 한답니다. 아, 저쪽에 등심한 선인장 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 아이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뺑뺑 둘러서 이렇게 화관을 두른 듯 이렇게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저쪽에 이쪽에 이 아이도 꽃대가 올라올 텐데 아직 안 올라오고 있네요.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는 돌아가셨는지 기척이 없네요. 이쪽에 아이들도 저희 집에 선인장 식구랍니다. 여기는 10년이 넘은 집노 엄마예요. 여기도 이렇게 꽃을 달고 있네요. 두 개가 집노 엄마, 집노 딸입니다. 딸이고요. 옆에 여기 자구들이 많아요. 저쪽에도 여기 집노, 여기 뒤에도 집노.
이렇게 많답니다. 부겐베리아가 이렇게 꽃을 피웠답니다. 저희 집에 부겐베리아 꽃나무랍니다. 아, 봄이 되니까 이렇게 예쁘게 꽃들이 피네요. 이거 부겐베리아 조인플라워 가니까 조그만데 77,000원이더라고요. 아, 얘도 몸값이 비싸더라고요. 부겐베리아. 예, 종이꽃이라고도 하죠. 요 잎사귀가 종이 같아서 그런가 봐요. 이 부겐베리아랑 여기 생각이 얼른 안 나네. 이 꽃하고요. 여기 요 꽃나무하고 지인 언니가 이제 못 키우겠다고 저를 주셨어요. 두 개를. 요 아이도 요렇게 꽃대를 달고 있어요. 꽃대가 이제 조롱조롱 달렸네요. 해를 보니까. 얘 이름이 뭐였더라? 만데빌라네. 만데빌라. <laughs> 아, 이렇게 기억력이 떨어진답니다. 이 만데빌라도 꽃을 피면 빨갛게 예쁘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냥 가지 마시고 꾹 눌러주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